이천십구만 이백이십일 일용할양식소감 빈들의 잔치. 말씀 마태복음 열네 장 십삼 절에서 이십일 절까지. 요절 십육 절 예수께서 이르시되 갈 것 없다 너희가 먹을 것을 주라. 예수님은 제자들과 함께 쉬기 위해 배를 타고 떠났습니다. 그리고 빈 들에 이르렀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이 오셨다는 소식을 들은 많은 무리들이 빈 들에 계신 예수님께로 나아왔습니다. 예수님께 나아온 무리들을 예수님은 목자 없는 양과 같이 보시고 불쌍히 여기셨습니다. 그래서 그 곳에서도 병자들을 고쳐주시고 천국 복음으로 가르쳐 주셨습니다. 그런데 어느덧 시간이 흘러 저녁이 되었습니다. 제자들은 마음이 조급해졌습니다. 사람들이 저녁을 먹어야 하는데 예수님이 사역을 멈추고 무리들을 각자 집으로 돌려보내기를 바랬습니다. 이에 대한 예수님의 반응은 무리들을 마을로 보낼 필요가 없다고 하십니다. 그리고 너희가 먹을 것을 주라고 말씀하십니다. 제자들은 자신들이 먹기에도 부족한 물고기 두 마리와 떡 다섯 개를 꺼냈습니다. 예수님은 오병이어를 가지시고 하늘을 우러러 축사하시고 떼어 남자만 오천 명, 여자와 어린 아이까지 합하면 만 오천 명이나 되는 사람을 다 먹이시고 열두 바구니에 가득 차는 역사를 이루셨습니다. 오늘 말씀을 보면서 감사함을 느끼게 되었습니다. 새학기가 다가오고 새로운 영혼들이 캠퍼스에 오는데 그들을 어떻게 섬겨야 하는지 막막한 생각이 들었습니다. 이런 나에게 너희가 먹을 것을 주라고 말씀하시는 것 같았습니다. 나 혼자도 먹기 힘든 상황인데 어떻게 내가 다른 사람을 도울 수 있을까 하는 생각도 들면서 오늘 말씀처럼 주님께서 하라 하시면 다 이루고도 남을 것을 믿게 되었습니다. 나의 한계적인 상황만을 보고 있는 나 자신을 발견하게 됩니다. 주님이 함께 하심을 바라보지 못한 것을 회개하고 주님이 주시는 말씀에 순종하여 영혼들을 생명의 말씀으로 풍성히 먹이는 은혜가 있기를 기도합니다. 오늘 하루 주님께서 친히 양떼들을 먹이고 살리심을 온전히 믿는 하루 되기를 기도합니다. 나는 부족해도 주님이 함께 하시기에 나뿐 아니라 모두를 먹이고도 남는 은혜의 역사를 위해 기도합니다.